안녕하세요, 세계정복보입니다. 오늘은 충주 요 근처에 식자재 마트라는 곳이 있어서 예, 거기를 한번 예, 가보려고 합니다. 식자재 예, 그 볼 것도 있고 예, 뭐 이래저래 예, 구경도 좀 하고요. 어, 저도 식자재 마트라는 곳은 좀 처음 가보라서 어떤 곳인지 궁금하긴 하네요. 뭐 전문적인 것인지 예, 일단 예, 지인을 따라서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뿅. 야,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요 며칠 날씨가 계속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실내는 덥고 밖은 좀 시원하고, 근데 움직이면 또 덥고, 어, 일단 안에는 얇게 입고 밖에는 뭐 하나 걸치고 이런 식으로 예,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지금 날씨가. 저는 땀이 많아서 그런지 열이 나네요. 자, 오, 날씨가 좋습니다. 자, 뿅. 자, 식자재 왕 도매마트, 요렇게 읽어야 되나? 식자재 왕 도매마트. 어, 이거 허영만 씨, 예, 캐릭터인데. 오, 지나다니면서 보긴 봤는데 예, 직접 와보네요. 어, 바깥 건물도 지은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트로트도 나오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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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뿅. 음. 일단 느낌은 약간 마트 느낌이 나네요. 마트 느낌이. 자, 가격이 좀 싼 건지, 예, 저는 아직 뭐 잘 모르는 사람이라서 뭔가 싸기 때문에 예, 하겠죠. 자, 일단 왠지 쌀 것 같은 느낌? 자, 저 위에 박스도 보이고요. 아, 저쪽 편에도 있네요. 아, 난 저도 어, 저쪽 편에는 가공식품 있고 이쪽은 신선 쪽인 것 같습니다. 어, 축산도 있고. 음, 오, 왠지 기대가 되는데요. 수산을 보니까 왠지 기대가 되는데, 제가 회를 좋아해서 그런지. 자, 뿅. 음, 어, 닭갈비. 자, 어, 계란. 계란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계란이, 예, 계란이 사천구백팔십 원. 오, 싸네요. 우리 동네 마트보다, 어, 여기가 더 싼 것 같은데, 살짝. 오, 오, 와우. 세 판 사면 만 삼천구백 원. 오, 많이 사실 분은, 예, 괜찮네요. 오, 일단 제가 아는 계란 가격으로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오, 계란 싸네요. 그러면 나머지도, 예, 딴 데보다 좀 더 쌀 가능성이 높네요. 오, 자, 뿅. 오, 여기도 아까 저쪽만한 공간이, 예, 나오네요. 가격이 보자. 하겐다즈는 사실 저는 세일하면 한 번씩 사 먹었었거든요, 옛날에. 자, 하겐다즈도 있고. 오, 종류는 생각보다, 예. 오. 아, 식자재라서 요런, 예, 용기들도 팔, 좀 딴 데보다 많이 파는, 예, 같네요. 자, 어, 개간식. 개간식. 자, 개간식 코너가 있고, 자, 어, 생각보다는 뭔가 종류도 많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뿅. 어, 어, 식품에, 예, 이 캐릭터가, 식객 캐릭터가 있는 거 보니까, 예, 여기서 딱 쓰고 있네요. 어, 제품에도, 예. 자, 뿅.
아, 그래요? 그냥 여기 그럼 요거밖에 없구나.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마트에서 못 보던 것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음,
네?
자, 냉장 쪽은, 예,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저쪽은 술 코너 같네요. 술, 술.
보통 예, 제가 저 같은 경우는 마트 가면은 그 세계 맥주 사면서 그 잔 딸린 거 그런 거 있으면은 사곤 했었는데, 요즘에는 마트를 잘 안 가고 막 그래서, 근데 잔도 제가 많이 모았었는데 이사하면서 예, 다 처분했죠. 좀 아쉽긴 하네요. 어, 여기는 세계 맥주 예, 코너는 따로 안 보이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뭐, 자, 오, 왠지 싸게 느껴지는데요. 뭔가 인터넷이 더 싼가? 인터넷과 비교를 예, 옛날에 옛날에 이런 거 예, 사본 기억이 있거든요. 인터넷으로. 근데 이거보다 작았던 것 같은데. 종류는 많은 것 같습니다. 건물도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예, 새 건물 느낌도 나고. 자, 다시 뿅. 오, 대형 통도 파네요. 요런 거 뷔페에서 본 것 같죠? 뷔페에서 예. 어, 요건 것 같네요. 십 리터. 오, 오다리. 어, 아이스크림. 월드콘이 예, 천 원. 저희 집에 월드콘 빌런이 있거든요. 사실 저희 누나가 월드콘 빌런입니다. 월드콘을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월드콘 한번 찍어봤고, 자, 음, 자, 뿅. 아, 지인이 여기 <laughs> 호빵에 박보검이 예, 사진이 있는데 박보검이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예, 검색해보니까 삼립 호빵 모델이 박보검 맞네요. 자, 호빵. 예. 이제 겨울이니까 어, 호빵이나 야 이런 코너도 예, 요 앞으로 빼놨네요. 호빵.
저는 야채 호빵을 좋아하는데, 자, 어, 피자 호빵 있네? 피자 호빵, 예. 야채 호빵. 음, 어, 종류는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단팥이랑. 자, 어, 느낌이 일반 마트보다는 뭔가 이 약간 다른, 예, 구성도 있고요. 그리고 가격이 약간 더 싼 느낌이, 예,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비교는 제가 지금 해드릴 수는 없는데 약간 싼 느낌도 들고요. 큰, 예, 큰 용량 이런 물건도 좀 있고, 어, 주위 분들도 많이 오셨네. 자, 자, 뿅. 어, 모바일도 있네요. 모바일도 있고, 식자재 마트가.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입구에, 예. 자, 뿅. 자, 오늘은 충주 식자재 왕마트? 식자재, 예, 왕마트에 다녀왔습니다. 자, 괜히 가니까, 예, 사고 싶더라고요. 맛있는 것들. 근데 지금 살을 빼야 돼서, 예, 어제도 참다가, 잘 참다가 막판에 뭐 먹고 잤는데, 예, 아, 아쉽네요. 안 먹고 잤어야 되는데. 자, 다이어트는 계속 도전 중입니다. 자, <laughs> 한 삼 킬로그램 빼기 위해서. 자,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예, 좋은 데도 많이 보시고, 자, 건강하시고요. 세계정복보였습니다. 어, 충주의 새로운 소식입니다. 버거킹이, 예, 요 호암동에, 예, 생길 것 같아요. 시월 삼십일일 오픈이라고 돼 있네요. 오, 충주에 버거킹이 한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집 근처에 없어서 버거킹을 못 먹었었는데, 오, 집 근처에 버거킹이 생겼습니다. 이 동네 호암동이 발전할 것 같네요. 자, 쿠키 영상이었습니다. 자, 뿅. 아, 여기가 위치가 노브랜드 있는 곳이거든요. 뒤쪽에. 야, 여기 땅값도 오를 것 같고 발전할 것 같네요. 자, 뿅.